안녕하세요. 안녕. 이야.
와, 얼굴 진짜 작아요. 얼굴 진짜 작아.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자, 제가 프로젝트 7에 찾아와서 다들 많이 놀라셨죠? 네! 프로젝트7 제1회 운동회 MC를 제가 오늘 맡게 되었는데요. 추억의 장소에 오니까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눈물도 살짝 나려고 하는 것 같고 감회가 남다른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저랑 재미있게 놀 준비 되셨나요? 네! 좋습니다. 자, 과연 어떤 게임들이 준비되어 있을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오, 맞아요.
상품!
우승팀의 베네핏이 있는데요, 여러분.
어? 베네핏?
베네핏! 베네핏 무엇일 것 같나요?
편의점 털이.
과자! 과자! 직캠, 직캠.
직캠. 경연 순서?
우승팀 베네핏은 마지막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홀리몰리 과카몰리. 그거 모르면 그 욕망이 없는데.
형 상당히 부정적이네요.
그런가? 나 엄청 긍정적인 앤데.
여러분, 혹시 판 뒤집기 게임이라고 아시나요?
판 뒤집기?
아, 이거.
아, 판 뒤집는 거?
여기 프로젝트7 조립과 강화가 포인트잖아요. 그래서 큐브 뒤집기로 준비했습니다.
큐브 뒤집기. 큐브?
무슨 전략을 짜야 되지? 나 진짜 모르겠다. 우리 막 돌아다니지 말고 딱 구역 정해놓고 거기 거만 계속 돌려.
이거 그냥 우리가 맡을 구역을 나눠서 한 명씩 자기 구역 책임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아니, 방법 알려줄게. 내가 비슷한 게임 하는데 이런 거는 핑크 만드는 거 바로 다른 색 만들어.
맞아.
한 명 따라다니면 돼요.
부숴버리자.
어? 그것도 방법이긴 하네.
하나 그냥 들고 있고 다 부숴버리자.
1라운드 주자 먼저 앞으로 나와주세요.
화이팅!
그레이드.
가보자요. 텐이 형 여기, 저 가운데 린린 여기.
나 저쪽에 가야겠다.
좋습니다. 자, 제가 호루라기를 불면 시작됩니다. 제한 시간 1분이에요.
오, 뭐야? 너무 빨라. 아니, 생각보다 메리고 라운드가 너무 재빠른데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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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여기 알았어. <laughs> 쳐봐 쳐봐 쳐봐. 슈리오가 슈리오가.
프레이드 좋아요. <laughs> 프레이드 잠깐만. 시은 씨 그거 무슨 개구리 전략인가요?
아웃이야 아웃이야 아웃이야.
자, 10, 9, 8, 7, 6, 5, 4, 3, 2 끝! 자, 손대면 안 돼요. 손대면 안 돼요. 손대면 안 돼요.
비가 괜찮아?
자, 이제 한 팀씩 개수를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킹 뉴스 팀을 한번 세어볼게요. 자, 검은 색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개, 13개, 14개!
브레이킹 뉴스!
브레이킹 뉴스 팀 14개. 자, 메리고라운드. 하나, 둘, 셋, 열, 11, 12. 아, 저거는 13개인데 핑크색 선을 벗어났어요. 자, 이거는 무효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메리고라운드 12개. 자, 분위기를 한번 끌어올려!
Let's go, let's go.
좋아요. 분위기를 한번 올려서 다음 프로젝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서바이벌 하면은 합숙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게 있으세요?
체력입니다.
오! 플러스 점수 0.5점! 0.5점!
우와, 좋겠다.
좋겠다. 부럽다.
부럽다.
<laughs> 너무, 너무 짜죠? 미안해요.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체력을 테스트하고 키울 겸 준비한 세 번째 프로젝트는 공주님 안고 스쿼트!
오, 스쿼트.
우리의 스쿼트 하면 또 엉덩이 하면 또 우리 또.
자, 그러면 각 팀의 대표 2명을 뽑아볼까요?
야, 이건 경배가 해야겠다, 스쿼트.
힘 빼지 마, 힘 빼지 마.
오, 아니야, 난 안 될 것 같아. 형이에요.
오, 괜찮아? 괜찮아?
와. 야, 근데 무거운데?
우와. 우와.
근데 아니 이거는 아 공주님이 아니라 보쌈하기잖아 이거는. 공주님이 아니라.
스쿼트 할 사람
나 하고 싶어 스쿼트.
아, 나 알배면 안 돼요, 형.
아, 난 이런 건 안 해.
자, 각 팀의 대표 2명 여기 앞으로 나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아, 무슨 색 원해? 무슨 색 원해? 무슨 색 원해?
나 보라색 하면 안 돼?
아, 보라색 해, 보라색, 보라색.
아, 잠깐. 파란색? 아, 초록색?
공중 가만히 있어.
야, 귀걸이도 있어.
귀걸이도 있네.
안 아파?
네. 와, 공주님 이뻐요.
아니, 이 지금 봐봐. 여기 데이트하고 있어.
파란 쪽, 파란 쪽.
어? 파란 쪽. 오케이. <laughs> 앤디 너무 귀염뽀짝한데?
아니, 민서 형은 예쁜데요?
야, 근데 왜 우리 주연이만 공주님 장갑 아니고 왜 고무장갑이야? 왜 우리 주연이만 공주님 장갑 아니고 고무장갑이야?
야, 왜 우리 고무장갑이냐?
다들 포즈를 잡아주시고 매트 위로 올라가 주세요.
너가 나를 딱 잡아야 돼.
네, 잡아야 돼요?
아니, 잡아.
이렇게 이렇게?
올라와봐, 잠깐만.
저거 저렇게 들어도 되나? 저 공주님을 저렇게 드나 보통?
저희는 약간 보쌈해 가는 컨셉이에요. 공주님을 보쌈해 가는 거죠, 이제.
하나, 둘, 셋. 오케이. 와.
할 수 있어. 자, 좋아요. 가보겠습니다.
Let's go!
Let's go! 가보자!
화이팅!
화이팅!
가보겠습니다. 하나, 하나,
오! 쉽게 한다.
둘, 둘,
할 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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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셋. 오, 자,
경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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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배 못해.
경배!
넷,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다섯,
아, 여유롭다.
한 번 더, 여섯.
한빈이 형이 제일 여유로운데 지금.
우와, 파이팅! 준서 파이팅!
팔 더 세게 걸어요.
어? 팔 더 세게, 오케이.
형이 팔로 버텨야 돼. 저 옷을 꾸게 잡아요.
오케이.
일곱. 오, 좋아, 좋아. 아직까지는 다들 여유로워요. 자, 왕자님의 지금 심정이 어떤가요? 가볍네요. 오. 가볍네요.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여기는 조금 힘들어 보이는데 괜찮나요?
몸무게 거짓말 친 것 같아요.
자, 거짓 결혼. 자, 그럼 이번에는 저를 보고 따라하시면 됩니다. 내려가서 오른쪽, 왼쪽, 가운데 해서 이렇게 올라올게요.
와! 아, MC님 너무해요.
와우.
자,
준서야, PT쌤이 보고 있다.
오른쪽, 왼쪽 올라오세요. 오케이.
이야, 준서!
와, 준서 형 미쳤다.
오른쪽, 왼쪽 올라와요.
용인이 여유 있는데?
오른쪽, 왼쪽.
아, 저 하준이 씨, 저 뭐야 저거? 하준이 형 코알라예요.
야, 이러고 있을게. 너가 다 잡아. 나 잠깐 안 될 것 같은데?
야, 저기 거의 등딱지 거북인데 거북이.
민수 형도 힘들어 보인다. 야야, 주연이 배가
노출 있어요, 노출.
노출 있다고, 노출 있다고?
자, 잠깐만 지켜, 지켜.
빨리 빨리 빨리.
지켜. 우리 내려줘. 쿠레이드 지켜. 아, 잠깐만.
힘들어.
자, 공주님 지키세요.
야, 주연아 내려와 그냥.
아! 쿠레이드 팀 꼴찌. 쿠레이드 팀 꼴찌.
일어나고 봤어, 일어나고 봤어요?
경배 고비다.
경배 화이팅!
자, 이렇게 처참히 또 메리고라운드가 무너졌습니다.
괜찮아. 잘했어.
메리고라운드 4등. 프로젝트 7이니까 7초 버티겠습니다.
잘했어.
경배 많이 버텼다.
경배 나이스!
자, 이번에는 프로젝트 7이니까 7초 버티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야, 준서 완전 풀 스쿼트야. 와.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준서!
야, 준서 파이팅!
아, 매미다, 매미. 아, 안 돼. 아, 매미다, 매미.
야!
아, 안 돼.
Time After Time 너무 좋았는데 아쉽게 무너졌어요. 자, 이제 남은 팀은 트리거 팀이랑 브레이킹 뉴스 팀.
Let's go 권영현!
박준서!
박준서!
자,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7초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준서 형 표정 봐. 표정. 진심이야.
일곱, 오, 아니, 일곱, 오.
너무 세요.
너무 너무 잘하시니까 10초 가도록 하겠습니다.
준서 형은 몇 초를 버텨도 할걸?
준서 파이팅!
됐어.
괜찮나요?
됐어.
10, 9, 8, 7,
잠깐만, 용현이 형 내 몸 살라는 거 아니에요?
6, 5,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넌 할 수 있다!
준서 자세가 좋다.
2, 1. 오.
아! 진짜 이게 남자의 상황.
안 되겠다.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점이 좋다.
한 5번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자, 좋아요.
한 5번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자, 좋아요. 자, 우리 트리거 팀.
10번 더 할 수 있습니다.
그만해, 그만! 그만해!
남자다, 남자야. 그러니까 나였으면 제발 같이 끝내자 했어.
저도 그냥 끝내자 했다. 진짜.
이번에는 연속으로 10번 해볼게요.
팔 지탱이 좋아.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좀만 더!
진짜. 안 끝나. 이제 진기명기야.
용현이 형 힘들다. 여섯, 일곱.
형, 준서 힘들다. 준서 힘들다. 준서 힘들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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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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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아홉, 열.
1등이다, 1등.
오, 박준서! 와, 이렇게 해서 트리거팀 우승!
준서 형이 대박이다.
아니 근데 너무 잘했어요.
야, 멋있다 준서야.
나이스!
멋있다!
고생했어 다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다음 프로젝트로 넘어가 볼게요.
예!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접한 게임이고
줄다리기인가?
랜덤 플레이, 랜덤 플레이.
많은 아이돌 분들이 하는 게임입니다. 바로 몸으로 말해요입니다.
하고 싶었어. 나 이거, 난 진짜 TV 볼 때마다 이게 하고 싶었어.
나 진짜 잘하는데. 나 맞추는 건 잘해.
나 이거 잘할 수 있어.
자, 몸으로 말해요는 정말 진짜 찐 필수 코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제시어를 보고 한 명이 오직 몸으로만 표현을 하면 나머지 팀원들이 보고 정답을 맞히시면 되는 게임인데요. 설명하는 한 명은 릴레이로 진행될 거고 모르겠다 싶으신 거는 패스를 하셔도 되고.
근데 이거는 내는 사람도 내는 사람인데 맞춘 사람도 센스 있어야 돼.
맞아.
안 그러면 이거 맞추기 힘들어.
모르겠는 거 있으면 바로 패스.
자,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쿨에이드 스케치북 들 상대팀 한 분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전민욱이요, 전민욱.
오케이.
전민욱이요, 전민욱.
오케이. 민욱 씨가 스케치북을 들어주세요.
형, 빛의 손 부탁드려요.
오케이.
신의 손 부탁드려요.
빛의 손. 오케이, 그렇게 다 저런 식으로 하면 돼, 알지?
저 형은 느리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야.
원래 느린 사람이에요.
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창피한데?
준비하시고
Let's go!
아.
어려운가 보다.
어.
갬블러, 갬블러.
매버릭, 매버릭.
어.
매버릭, 매버릭.
더보이즈 선배님들의 매버릭.
어.
더보이즈.
맞아요. 정답.
정답.
이렇게 하는구나.
자, 넘겨주시고.
야.
이렇게 나온다고?
이거 좀 어렵다.
내 코가 석자! 내 코가 석자!
입모양. 입모양 조심해주세요. 입모양, 입모양.
입모양 하지 마세요.
자, 입모양 안 됩니다. 입모양.
어? 어?
뭐 그게?
허리띠 졸라.
태권도, 태권도. 유도?
오, 맞아요. 정답.
유도 맞아?
맞아. 뭐야.
헐. 맞아.
오.
어떻게 맞췄냐?
자, 다음. 어호. 어호.
사이렌. 라이즈.
맞아요, 정답.
와, 왜 이렇게 잘해?
제시어가 너무 쉽네. 자, 아, 이건 표현을 잘해야 돼요. 이건 표현을 잘해야 돼요.
머리 아파?
타이레놀.
타이레놀.
두통.
모르겠어.
슬픔.
우울. 오, 정답.
오, 뭐야? 저 뭐야? 오, 시훈이 잘한다.
와, 이걸 맞추다.
아우, 시훈 씨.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고릴라.
캥거루. 정답.
우물이라는 개구리.
오, 정답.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시훈이 형.
와, 이 사람 뭐야?
시훈이 형.
아이고.
볼링.
끝났습니다.
오케이.
와, 뭐야?
나이스. 와, 대박이다.
캐리했는데? 시훈이 형 뭐야?
몇 개 맞췄다고?
자, 쿨에이드 팀이 8개를 맞췄다고 합니다. 좋아요. 우리 쿨에이드 팀.
8개나 맞췄다고?
두 번째 팀. 자, 준비하시고
가볼까? 이야!
참 안 보여.
복싱!
정답!
어라!
자, 두 번째 나락 타임.
저게 뭐야?
패스해, 패스해요, 패스해. 패스해요, 패스.
예능이잖아.
패스해, 그냥.
뭐?
정답!
야, 신기하다.
야, 예능이잖아.
아, 이게 뭐야?
호랑이.
오, 정답!
펜싱! 펜싱!
오, 잘한다.
빨리 가!
오케이. 오케이.
어?
펭귄.
정답.
저거 뭐 어떻게 알아?
이걸 어때요? 자, 10, 9, 8, 7, 6,
용서, 죄송, 사죄, 사죄, 미안.
부탁!
기도,
기도, 기도,
관절, 관절, 관절.
5, 4, 3.
끝났어.
끝났어.
없어. 없어. 이거가 없어.
자, 우리 브레이킹 뉴스 팀은
아홉 개인 것 같은데?
많이 했는데.
총 8점을 획득했습니다. 8개 맞추셨어요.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고생했어.
자, 다음 트리거 팀 준비되셨나요?
예.
네.
가볼게요.
뭐야?
뭉쳐서 공포, 놀람, 정신없어요. 정신 나감, 말도 안 돼, 당황, 패스.
상황!
정신 나감은 씨.
자, 다 들어오면은 네.
왜 이렇게 느려요?
Go!
슬로우 모션!
슬로우 모션, 천천히.
슬로우! 우주!
무중력,
무중력! 눈, 전민우? 전민우?
전민우.
뭐야? 나무늘보, 나무늘보! 나무늘보, 나무늘보! 나무늘보!
나무늘보 정답! 자, 아이고.
악어?
아, 활어, 활어! 물고기!
장어! 미꾸라지!
아, 미꾸라지, 아!
미꾸라지! 진영이도 밟으면 꿈틀거린다!
오, 정답!
오! 이걸 맞추네?
자, 다음.
유진이 잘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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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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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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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저게?
저게 뭐야? 엉덩이로 이런 소리야?
뭐예요, 이게? 원숭이, 원숭이!
한 글자씩 표현을 하고 계신 거예요. 한 글자씩.
양! 양!
고, 공! 뭐야? 양! 양엉, 양궁! 양우! 양구, 양구! 양우! 양구, 양구!
랑구!
이걸 맞추네? 이걸 어떻게 맞춰? 자, 자,
수박 겉핥기!
아, 와, 이걸 어떻게 맞춰, 누구야?
오케이, 정답. 끝! 자, 우리 트리거 팀 총 5점을 획득했습니다.
아.
좋아요.
우리는 몸만 튼튼하고 머리는 무식하네. <laughs> 우리 다 그거잖아.
보너스 게임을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바로 팀원 전원이 나와서 30초 안에 코끼리 코를 10바퀴 돌고 모니터에 뜨는 미션 포즈를 똑같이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나 이거 진짜 잘하는데.
나도 못하는 사람 있어 이거? 너 못할 것 같다.
코끼리 코.
할 수 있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자, 여러분의 팀워크를 더 볼 수 있는 게임이겠죠? 준비하시고.
야, 준원아 너무 느리다 야.
하나,
넷.
야, 조심해 조심해.
넷, 다섯, 여섯, 야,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한빈이 너무 느린데?
여섯,
야, 한빈이 왜 저래?
여덟, 넷, 다섯, 여섯, 넷, 여섯, 일곱.
오, 와틸라 빠르다.
네, 야, 자, 순서대로, 순서대로 와, 순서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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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있는 순서대로, 서 있는 순서대로.
지금 아니 서 있는 순서대로. 릴리 두 번째.
오, 된다. 된다.
힘내.
야, 된다.
야, 포즈가 귀여운 거야.
아니, 야, 아니, 거기서 하면 어떡해. 야, 안 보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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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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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선정 이선정 이선정.
자, 대왕 별 포즈.
이제 한 명. 진짜 내가 맨디를 해야 되지 않을까?
아니.
잘하고 있죠?
이렇게.
아니 이 손 너 뭐야?
됐다.
되지 않을까요?
된 거 같은데?
한 명, 한 명.
너 토할 것 같아.
하트, 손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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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하트 밑에 뿌이. 자, 메리고라운드 100점. 자, PROJECT7 제1회 운동회 총 5개의 프로젝트를 모두 마쳤습니다. 박수!
수고하셨습니다.
우승팀을 발표하기 전에 우승팀 베네핏 먼저 알려드려야겠죠.
간식? 오. 야, 내가 볼 땐 무대 순서인 것 같아.
설마 순서겠어?
최종 승리팀은 PR 영상을 찍어서 PROJECT7 공식 SNS에 업로드할 수 있는 특전을 드립니다.
반응이 좀 늦는데?
부럽다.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여러분.
하나 더, 하나 더.
우승팀 여러분의 오리지널 매치곡으로 저와 함께 챌린지를 저와 함께 챌린지를
이건 좋다.
그러니까.
와.
자, 오늘 우승팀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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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늘의 우승팀 총 410점을 획득한 메리고라운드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메리고라운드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오케이. 야호.
<laughs> 결국에 잘했어요.
너네 다 해라. 그래, 인정.
젊은 패기로 잘 이긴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젊은 패기로 우리 우승까지 한 메리고라운드 정말 정말 축하드리고 잠시나마 여러분들이 힐링할 수 있는 시간이었길 바라며 저 MC 동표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웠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